대전에는 여러 인쇄소가 몰려있는 인쇄골목이 있다는 걸 아시나요? 아날로그 시절 여러 사람들이 오고 갔던 인쇄소 골목. 디지털 시대와 함께 사양길로 접어든 지 오래지만 여전히 이곳을 지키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이 인쇄 일을 몇 년을 하신 거예요?
근 40 반평생을 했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역사의 흐름에도 굴하지 않고 꿋꿋이 자신의 자리를 지켜오고 있다는 오늘의 주인공. 주인공의 땀방울이 가득 새겨진 이곳에서 오래된 기계들과 함께 오늘도 성실히 일하며 살아가고 있답니다.
예, 안녕하세요. 대전광역시 동구 중동의 인쇄업을 하고 있는 전백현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대전 인쇄골목 역사의 산증인, 오늘의 주인공 전백현 씨를 만나봅니다. 인쇄골목의 산증인을 찾아 도착한 곳은 대전의 한 골목길. 인쇄 골목답게 곳곳에 오래된 인쇄소들이 유독 눈에 띄는 이곳. 한눈에 봐도 옛 감성이 가득한 풍경입니다. 골목길에서 마주한 이곳은 오늘의 주인공이 일하는 인쇄소. 아침부터 부지런히 인쇄 일을 하는 주인공. 그런데 이곳에 왜 유독 인쇄소가 밀집돼 있는 건가요?
여기가 대전 시내 인쇄거리의 그거지, 특화거리. 예, 인쇄소가 밀집돼 있는 거라고 곳이라고 보면 되지. 다 뭐 한 집 건너 다 인쇄소니까.
이곳에서 50년 가까이 일을 하고 있다는 주인공. 오랫동안 한자리를 지켜온 만큼 오랜 친구도 생겼답니다.
친구분이죠. <laughs> 오늘 뭐 쉬는 날이라서 놀러 왔다가 일 좀 도와주고 그렇게 또 했네.
그걸 한 30년 사귄 친구다 보니까요. 그냥 집에 있으면 답답하고 하니까 일리 여기 에어컨 듣고 시원해서 그냥 놀러 와요. 일리 종종.
놀러 왔다는 말과 달리 열심히 일을 돕는 고마운 친구. 땀방울만큼이나 정도 가득한 곳입니다. 그런데 한눈에 봐도 오래돼 보이는 기계가 있습니다. 장식품은 아닐 테고, 사장님, 이 기계는 대체 무슨 용도로 쓰시는 거죠?
예, 이 기계가 원래는 1965년도에 나온 기계고 독일제고 원래는 인쇄기였는데 그걸 개조를 해서 도무송이나 미싱이라든지 뭐 스티커라든지 딸 수 있는 기계로 변형을 시킨 거죠.
마침 기계를 활용해 업무를 보려는 주인공. 오래된 기계지만 여전히 쓰임새 있게 잘 돌아간답니다. 50년 가까이 대전 인쇄골목을 지켜왔다는 백현 씨. 그런데 고향이 대전이 아니랍니다.
1976년도 중학교 졸업을 하고 아주 졸업식 날 이사를 대전으로 왔지요. 막내누나가 대전 살아서. 그래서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뭐 공무원이니 뭘 하는 것보다 기술 배워라. 어? 그렇게 해야지 먹고 산다 그래서 기술 배우러 오게 된 거지.
그렇게 시작하게 된 인쇄소 업무. 이후 1980년대 말 무렵 자신의 사업장을 낸 뒤 줄곧 인쇄 일을 해왔답니다. 본래 주인공의 고향은 경상북도 선산읍. 중학교 졸업식을 마치자마자 대전으로 와 인쇄 업무를 배우게 된 백현 씨. 지역 사투리가 더욱 심했을 그 시절 나름의 어려움도 많았다는데요.
대전하고 경상도하고 어감이 틀리니까 똑같은 연장을 가지고도 뭐 부르는 게 틀리고 뭐 힘들었다고 얘기하는데 대간하냐 대간하냐고 묻는데 대간하단 말이 힘들다는 얘긴데 그게 뭔 얘기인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어릴 때는. 지금이야 여기 사는 지가 50년이니까 뭐 그 고향보다 얘가 더 제2의 고향이 아니라 제1의 고향이라도 해도 과언이 아니지.
이제는 제2의 고향을 넘어 진짜 고향 같다는 이곳. 그날 오후 일을 하다 말고 가게를 나서는 주인공. 오토바이 타고 헬멧까지? 어디에 가시는 거죠, 사장님?
아는 후배네 집에 가고 있어요.
오토바이까지 타고 주인공이 향한 곳은 친구만큼이나 잘 아는 후배의 인쇄소. 후배 가게 역시 인쇄소 골목에 있다고 하네요. 사양산업이라 치부되지만 주인공만큼이나 자신의 자리에서 늘 성실하게 일을 하는 후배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후배고 경 사장님.
미소가 아름다운 사장님. 그러나 주인공이 이곳을 방문한 건 단순히 후배의 얼굴을 보기 위함은 아니랍니다. 프린트물 외에도 박스 등을 만드는 백현 씨에게 후배의 목형집에 와서 작업을 하는 건 필수적인 과정이라는데요. 그런데 목형이 대체 뭔가요?
목형이라고 하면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냐면은 전개도를 만드는 데라고 생각하시면 될까요? 박스 케이스 같은 걸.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는 이제 칼 접어서 놓으면은 여기는 접히는 선, 잘리는 선 이렇게 되는 거지.
한마디로 주인공의 작업 전 전개도를 만드는 과정과 같다는 건데요. 기계 밑에 빨간 레이저 보이시나요? 레이저가 지나간 자리에는 마치 줄자를 댄 듯 생겨나는 선명한 줄. 이 줄이 백현 씨 작업의 초행길이 되어준답니다.
안녕하세요. 예, 수고해.
목형 작업을 마치고 다시 가게로 돌아온 주인공. 이제 좀 쉬려나 했더니 손님이 방문했습니다. 손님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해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내고자 하는 백현 씨. 그런 주인공의 꼼꼼함을 단골들 역시 잘 안다고 합니다.
굉장히 양심적이시고요. 제가 사장님께서 소개해 주신 분들은 지금도 계속 같이 이렇게 제가 일을 해요. 왜냐하면 왜 끼리끼리 모인다는 <laughs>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좋으신 분이 소개를 시켜줘서 그런지 그분들도 굉장히 양심적이고 좋은 분들이 많거든요.
끼리끼리라고 말은 하지만 좋은 사람 곁에는 좋은 사람들이 함께하는 건 사실이죠. 손님이 가고 잠시 한가한 틈을 타 골목 산책에 나선 주인공 백현 씨. 휴식 겸 산책에 괜스레 씁쓸해지는 건 왜일까요? 손님의 말처럼 활기찼던 인쇄 골목은 이제 문을 닫은 곳이 꽤나 많답니다.
배달이라든지 그런 음식 등도 옛날에 전단지 보고 그걸 보고 음식을 짓고 했는데 지금은 컴퓨터화 되니까 컴퓨터로 되니까 인쇄라든지 모든 게 전부 다 손실이 많이 됐다고 봐야죠, 그게.
16 어린 시절부터 한평생을 바쳐왔던 인쇄물 사업. 착잡한 마음도 사실이지만 그저 오늘 할 일을 해나갈 뿐이라는 주인공. 종이가 사라지지 않는 한 여전히 찾아주는 고객들이 있기 때문이겠죠. 일을 하다 보면 착잡했던 마음도 잠시 금세 즐거워진답니다. 그런데 지금은 무슨 작업을 하는 거죠?
이제 케이스가 얇은 게 있다면은 종이를 두 장을 붙여서 두껍게 하는 거죠, 그게. 박스가 탄탄하라고. 합지라고 해서 이제 종이를 겹치는 거지.
일을 돕는 이들과 함께해 더욱 수월해진 작업. 지금 하는 과정은 합지 과정이라는데요. 얇은 케이스나 종이를 한마디로 빳빳하게 코팅시키는 작업이랍니다. 합지를 마치자마자 인쇄물을 접기 바쁜 주인공. 바삐 작업하는 백현 씨의 앞에 놓인 귀여운 아이들 사진, 손주인가요?
그 한 10여 년 지났지 벌써. 손주들, 외손주들 둘이서 이렇게 찍은 거지.
10년도 지난 사진이지만 여전히 소중한 손주들의 웃음. 일을 하며 힘들어도 큰 원동력이 되어준답니다.
아, 일을 하다 보면 힘들고 할 때 한번 쳐다보면 그저 웃음이 나고 그렇지 뭐. 그래서 활력소가 되고, 그래서 이제 사진 놓고 사진 보면 그렇게 하는 거지.
완성된 합지를 정리하는 주인공, 백현 씨의 부지런함을 따라갈 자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라는데요. 납품을 위해 지게차에 실어 옮겨줘야 진정으로 일이 마무리된답니다. 어린 시절부터 몸에 배인 부지런함과 성실함. 하나둘 인쇄소 문을 닫고 있지만 백현 씨는 오늘도 대전 인쇄골목을 지키고 있습니다.
예, 건강이 허락되는 날까지는 그냥 돈을 번다는 욕심보다는 소일거리로 그냥 운동 삼아 이렇게 그냥 할 수 있는 날까지 편안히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싶습니다.
나이 50이 넘으면 그 사람의 마음가짐이 얼굴에 드러난다죠. 백현 씨의 얼굴에는 선함과 부지런함이 함께 담겨 있는 듯합니다. 시대의 흐름에도 굴하지 않고 꿋꿋이 같은 자리를 지켜온 주인공. 지금까지 백현 씨의 아름다운 일상이었습니다.